이거 못 들어가면 식스하고 수비 자꾸 수면 바꿔야 수비할 때 밖으로 잘 나오지 마.
그렇지, 천천히.
내가 지금 한 것처럼 그냥 로우에서 뛰어가지고 가만 서 있으면 패스 나와. 하이 아무도 없어. 하이 한 번씩 가자. 쏴! 땡겨! 잘했어! 까비! 댓글!
까비, 까비.
저기서 내가 빈박질 하고 있어. 밑으로 들어가면 그냥 천천히 가. 그러니까 어, 어, 오른쪽에 들어가서 오른쪽.
Good D!
뛰어! 여민 뛰어! 여민 뛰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혁.
아니, 그냥 성익이 좀 뛰라고.
아, 채훈이 형 손가락. 방금 삔 듯. 그렇지.
아이, good D.
Good D.
가! 또 가! 또 가! 뛰어, 얘들아!
여미 쭉 뛰어.
너 아니, 윙 들어가면 주니까 너가 아니면 윙으로 빠져 그냥 확실하게.
그렇지.
에이.
아니, 시도 패스 퀄리티 모노.
어, 한번.
윙이 낫긴 해. 근데 너, 너가 자꾸 약간
오케이, good D.
빠져서 그런지 네가 top에서 서가지고 계속
아, 굴링.
아, 괜찮아. 너 막
여미 돌아. 어.
밀려버려. 상대 수비.
때려.
Good shot.
그래, 잘했어.
까베, 까베, 까베.
까비.
아니, 소리 들어갔어. 소리 들어갔어.
아, 차훈이 형.
중간에 명보형이랑 연호랑 한번 바꾸자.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연호랑 바꿀 때 여민이를 빼자.
여민이를? 그래, 그래.
어, 여민이 빼고 내가 들어갈게.
로우 봐야지.
우띠, 우띠, 우띠. 가야지. 야, 성현 뛰어!
에이, 밀자.
가!
뛰어! 야, 추승이 뛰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얘들 top에 받아줘. 자, 땡겨! 아, 진짜 오늘 제가 들어가라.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간 거야.
에이!
어, 좋아! 성혁이랑 열세기에서 성게 들어간 거 알아? 가!
에이, 가자.
아니, 패스 준다고 이거? 성혁이가? 우리 아이가 첫 패스.
서혁아, 한번 봐, 봐. 여민이 좋아!
아, 자, 자,
까비! 오! 오!
아, 그냥 여민이 좀 더 뛰게 하자.
이 점수 차면 너, 너 명고 형 대신 들어가.
어.
지금 들어가도 되겠다.
아, 다음 교체 들어가자, 다음 때. 어. 아, 아니다. 타임아웃.
타임 타임 타임.
오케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뛰어 뛰어 뛰어. 알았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 어.
아 어제 나이스.
수비 좋은데?
야, 연우야.
연호 들어가면 수비하고 리바만 따줘.
어. 너 그러니까 팀 수비 굳이 안 해도 되거든. 이 앞에 있는 애만 절대 놓치지 마. 그러니까 박스아웃 칠 때 너 그냥 등으로 치지 말고 앞으로 밀어. 드리블 달라고.
형 좀 쉴 거야?
오케이?
사, 삼 쿼터만 뛰고 사 쿼터 아예 안 뛸게.
어, 문 좀 더 뛰자. 문 좀 더 뛰고 그 다음에
뭐야 여기
어, 얘네 둘 넣을 테니까 얘 둘 좀 데리고 형 좀 잘 이끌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명구야 잠깐 빠지고.
어, 명구 한번 쉬고 어, 꼬맹이도 뛰어라.
연호야 저기 몸싸움 너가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쫄지 마.
어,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아, 화이팅 하자.
야, 아직 게임 안, 야, 게임 안 끝났어 아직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수비로 십 점 차만 더 내보자.
아, 비에이디!
아, 김우태 타임아웃 때 이거 빈 해야 되는데.
원준아, 콜 많이 해줘.
다 들렸노.
센스가 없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빠르게 빠르게 하자.
오이.
왜?
배드 왜 강팀됐노?
아, 명구 형 수비다.
야, 저 친구 어제 열세 개 오늘은 패스.
어우 형이 나이스. 앞에 잘 막네.
그러니까 오늘 왜 패스함? 오늘 저 새끼 내가 콩 때 오픈 나가고 저 새끼 열세 개 써서 새끼.
누구? 야씨 나라도 쪼라 그러면.
오!
나이스!
아.
해!
원준이 나이스!
오!
너도 해! 너도 해! 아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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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Good!
쏴!
아이.
아.
오! 오! 와!
연훈이 나이스!
페널티!
좌현호 우염이네 씨발. 야, 체크해야지 이건.
아야야, 까비 까비 까비.
연호! 원준! 박사! 박사! 공이 사라졌어요. 찾아주세요.
도라에몽. 아, 연호 좋아! 연호 수비 좋아! 잡아줘, 그렇지!
야, 성혁아, 여민아, 겹친다, 겹친다.
간다.
아웃.
까비.
야, 백코트, 백코트! 야, 앞에 못 뛰게, 못 뛰게! 못 뛰게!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오펜스! 야, 너네가 만든 거야. 야, 칠 번 몇 개야? 네 개 아니야?
네 개.
칠 번 네 개다.
바로 오세요.
와, 파울아.
야, 잘했어, 잘했어.
와, 좋아, 좋아.
쉬어도 되세요, 우리?
그냥 수비로 벌려보자, 수비로.
끝까지 뛰게 할까요?
이렇게 끝까지 뛰게 하자.
예. 아니, 중간에 효빈이 형이랑 지우 한 명
효빈이만 바꾸자.
아니, 사 쿼터에 소민이 안 뜬대.
교체하고. 어, 그러니까 지우 교체하자.
효빈이만 바꾸고 나머지 다 그대로 뛰자.
아, 저 새끼 또 들어갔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얘들아 집중해. 아직 안 끝났어.
이제 한 시간 동안 홈런 되지 뭐.
집중해.
수비로 벌려봐. 앞선 파울 쏘면 돼.
그냥 오펜스 파울. 아, 스크린 파울, 스크린 파울. 원준이가 그렇게 한 번씩 스크린 걸줘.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야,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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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얘들아 다시 수비 하나 하자.
야, 민아 거기 아니, 아, 수비 안 하네.
뛰지 마! 뛰지 마!
아이 원준.
나이스! 오! 야, 나이스.
야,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오케이.
원준아, 너가 해.
상혁이도 상혁이도 좀 쏴라.
쏴.
뭐야 이거? 아, shot clock이 안 갔다고? 아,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이모 스타퍼. 아, shot, shot clock이 안 리셋이 안 됐대.
시간차 육 초다, 육 초! 못 나오는데.
엔드야?
엔드, 엔드, 엔드.
엔드 할 줄 몰라 쟤네. 몰라 몰라 엔드 할 줄 몰라 쟤네.
야, 우리 다음 게임 들어가기 전에 효빈이한테 조금만 지켜주셔야 돼.
저 형 다 알아요. 저 토요일에 와서 같이 했어요.
아, 효빈 구던! 상대 파울 셋, 상대 파울 셋!
너도 너 조금 할 수 있어야 돼. 상대가 세게 붙으면 그냥 바로 닙스로 갈기는 거.
저거 샷 줄만 한데.
예.
쏴!
들어가 제발 들어가라. 아니 길은 좋다.
아. 어.
가드 잡아, 가드 잡아!
볼줄은 좋아.
야, 야, 원준아, 집중해.
수비 힘들다 이제. 수비 안 한다.
아이, 아 이거 못 찍었다, 까비.
돌파만 주지 말자, 돌파만!
죄송합니다. 첫 경기 영상이 상당히 별로네요.
자꾸 효빈이 빠지면 지우가 들어가지.
어. 오! 야!
자! 나이스 샷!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공격 하나!
아니야 메꿔줘. 나이스 나이스.
굿디어!
리바 리바 리바.
까비 까비 까비.
맞아, 맞아. 까비, 까비.
어, 아야, 형. 장.
해서 몸 풀라 그래.
그래.
아 그럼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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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지우 들어가 들어가.
삼십 초라도 몸 풀어. 서비야.
예.
나이스.
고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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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 번 지우야.
여민아, 여민아, 상대 체력 안 남으면 뛰어.
다들 뱃살이 더더욱하구만.
야, 원준이 몸 좋아 왜 이래?
아니 세 명, 세 명.
아.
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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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연호야 박스 쳐줘야 돼 끝까지.
아야, 연호 잘했어.
잘했어. 여, 여, 연호 존나 잘해.
공 놓친 거야?
슈터 박스가 안 돼. 박스 너무 잘해서 공을 놓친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연호가 밀었는데 상대가 그대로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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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해, 너가 해.
마무리.
밀려버렸어.
이거 마무리가 약간 소녀, 소녀인데?
야, 파울로 끊어도 돼.
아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끝까지 수비해, 끝까지 수비해, 끝까지 수비해.
손만 들어. 까비.
다음 쿼터에 내가 원주에 교체했어.
너 뛰고 싶어? 그래?
아니, 안 뛰어도 되긴 해. 아니, 좀만 뛸래.
어. 아, 원준이 좀 더 뛰다가 어, 마지막에 들어가 마지막에.
무릎 아파서 많이 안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오, good shot.
지우야 슈터.
어제 너무 혹사당했어.
리바 절대 주지 마.
나이스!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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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러분 나이스 패스. 박스 지금 좋아.